비록 그것은 드뭅니다. 뭐가 드문지 모르겠다. 그것 찾으러 뒤로 가자. 그게 드물기는 하지만 일부 고대 철학자들은 take exception, 예외를 가졌다, 반대했다고요. View, 관점에. 그럼 view랑 동격의 that일 확률이 매우 높죠. 그럼 어떤 관점에 반대를 했냐면 여성들이라고 하는 것이 완벽한 하급자라는 견해에 반대했다. 드물기는 했지만. 그럼 하급자가 아니니까 동일하게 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은 뭐 했다고? 상당히 드물었다고요. 그렇죠? 네, 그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물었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것, 그들의 글, 누군지는 궁금해, 그들이. 어찌됐건 오늘날 그들의 글에 남아있는 것에서 보면 it seems that that 이하인 것 같은데 그들은 여성들을 하급자가 아니라고 여겼거나 동일하다고 여겼는데 그거는 드물었다. 이렇게 나와야죠. 그냥 빨리 읽어볼게요. BC 532년경 크로톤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아름답고 번창한 해안가 도시인데, 아, 저 크로톤이 도시래요. 위치된 거죠. 어디? 남쪽 이태리였나 봐요. 위치된 요 지역에서 그다음 피타고라스 아저씨가 설립했대요. 학교를. 철학자이기도 했나 보군요. 수학자만이 아니었나 보죠. 철학학교를 세웠는데 전념하는 것대요. 수학과 신학 통찰력 두 개를 다 했나 보군요. 피타고라스가. 이때 여성들이 be allowed to 공부하고 공부하는 게 허용됐고 또 지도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도 허용이 됐대요. 피타고라스와 추종자들이 postulate, 어려운 단어지만 알아놓읍시다. That 이하라고 생각했대요. 여성들은 남성들과 뭐라고요? 하급자가 아니니까 지적으로 동일한 자다라고 결론을 내렸고요. 접속사 that이었습니다. 그럼 and라는 병렬 구조를 사이에 끼고 있으니까 두 번째 접속사 that이겠죠. 남성과 여성은 우정을 맺을 수 있다. 근데 뭐이다? 남성과 여성은 따로 공부했다. 소수의 여성을 제외하고는 따로 공부했다. 학교에서. 나머지 사람들은 수행해야만 했다. 그들의 전통적인 사회적 역할. 그럼 동일했지만 동일한 게 쉽지는 않았나 보네요. 아, 근데 그들이 누구였죠?
그들은 어떻겠다. 그들이 누구죠? 그들? 아, 피타고라스네요. 피타고라스와 추종자들은 뭐 했다? 완벽하게 동일하게 여기진 않았대요. 이 사람들은 원치 않았다. Things, 어떤 상황을 shake up, 바꾸기를 원치 않았다. 조심하지 않았다. 공개적 노출을 아니고 잠재력을 가졌었다. 사회적 분란을 유발 아니었고 없었다. 관심이 없었다. 다 아니었고 take back 뒤로 물러서야만 했다. 가사 뭐 쟤네들이 왜 가사일을 뭐 뒤로 해. 상황이라고 하는 이 상황은 여성과 남성이 평등하다. 그치? 근데 평등하게 하는 것에 반대니까 뭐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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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떻게 설명해야 돼? 나눠져 있다라고 하는 이것을 남성과 여성이 평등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바꾸는 거. 그치? 상황을 바꾸길 원치 않았다는 얘기는 나눠져 있는 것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었다. 평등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다. 그들은 뭐 한 것처럼 보였다. 그를 보면 따로따로 공부시키고 그리고 나머지는 공부하지 마! 집에 가서 일해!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는 그 피타고라스와 그 추종자들은 그 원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싶었다. 그래서 상황을 많이 바꾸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소거법으로 풀었어요. 1번은 제가 확인할 방법이 없었어요.